이십 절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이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같다. 같은 곳이다. 그게 쉽게 말하자면은 이 말씀의 뜻은 이곳은 신약 성도들이 선 곳이요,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선 자리라 이 소리입니다. 그 이곳이 어디냐? 교회예요. 시온산이 어디냐? 교회예요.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장차 영원히 성도의 기업이 될 낙원이라는 곳, 이곳, 이 땅에, 이 땅의 천국과 같은 곳이에요. 낙원이라 같은 곳입니다. 여기에서 즐거움이 없고 여기서 기쁨이 없고 여기서 낙원된 마음이 없으면은 제이의 천국을 맛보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이곳에서 예수를 배우고 여기 이곳에서 말씀을 듣고 여기서 훈련 장소와 똑같다는 것이죠. 그렇게 시온산은 항상 높은 산이에요. 그러나 여호와가 계시기 때문에 그걸 가야 돼요. 여호와가 계시기 때문에 거길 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멀어도 힘들어도 땀을 흘려가면서도 와야 되고, 불평 불만 있자면 한없이 불평 불만이 있어요. 그러나 불평 불만의 씨를 심기보다는 감사하고 뭐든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내 평생의 씨가 되고 축복이 되고 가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은 어디에? 내 안에 왜 예수를 믿어가면서 오랫동안 믿어가면서 내가 항상 마음에 답답하고 그럴까? 왜 기분이 왔다 갔다 할까? 이런 것은 내 중심이 아직도 형편 따라 움직이고 환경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오로지 주님의 계신 곳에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를 보다 내 안에 계시다 라는 것은 내가 나를 지켜야 돼. 뭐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뭔가 일하고 성, 성공한다면은 내 마음속에 항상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 하나하나가 시온산에 거하는 주님과 같은 동고동락을 하는 그런 자세가 가져야 돼요. 그런 너의 입술을 통해서 마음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믿는 자는 믿는 자답게 말을 소망 있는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안 될 것은 과감하게 안 돼. 이것이 분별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모두가 다 주님이 여호와가 계시는 시온산에 거하고 있다. 힘들어도 올라가기 힘들어도 오기 힘들어도 모이기 힘들어도 가기만 하면 사는 거야.
아멘. 그렇게 우리는 오로지 주님만 바라본다고 하면은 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지금 사막의 길을 밭을 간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만나는 날이 있어. 행복한 날이 있어. 그래. 근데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라는 것이 셋째, 구속의 대속의 피. 구속은 예수님 피는 구속을 대속해 주는 거예요. 더러운 것들을 저기 씻어주는 겁니다. 뿌린 피만이 깨끗이 씻어준다. 무슨 피만이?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더러운 마음을. 그리고 여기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새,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말하는 여기 있지, 있지요. 사, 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흘린 피는 헛되이, 헛되이 흘린 피가 아니라 구원과 대속을 이루시는 용서와 화해의 피였다는 사실, 그 의미이며 큰 사이마 우리의 죄성이 있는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는 것이 무슨 피? 예수의 피만이 해결된다. 할렐루야. 아무리 짐승의 피를 일 년에 한 번씩 잡았다 발로 뿌렸다 하더라도 그것으로서는 그것으로 끝나고 마는 거야. 그러나 예수의 피는 단번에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는 피야. 그렇게 우리는 마음속에 늘 예수의 피가 강같이 흘러야 돼요.